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신작이 따끈따끈하게 나와서.
거꾸로 들었어.
간니닌니
패밀리. 엄마, 나 손이 너무 뜨거워요.
왜? 왜? 왜 손이 화상 입었어?
너무 뜨거워. 응.
뭐? 손 봐봐. 손 왜? 아무렇지도 않구만. 뭐야? 손이 왜 뜨거워?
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신작이 따끈따끈하게 나와서.
거꾸로 들었어.
어, 따끈따끈하게 나와서.
아 뜨거워! 아 뜨거워!
아, 너무 뜨거워.
어, 아 뜨거워!
아, 너무 뜨거워.
아 뜨거워! 아 뜨거워! 아 너무 뜨거워! 어떡해! 따끈따끈 신작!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십구 권 돈키호테! 드디어 나왔습니다.
벌써 십구 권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일 권이랑 십팔 권 나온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구 권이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 웬일이야. 엄마가 요즘에 주변에서 엄청 칭찬을 많이 듣고 있어.
뭐?
어, 아, 주변에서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너무 재밌다고. 진짜 다 찾아서 읽어보는 팬들이 있더라고. 너무 고마웠어, 진짜.
진짜 너무 고맙죠.
그리고 초등학교 그 독서실, 그 도서관? 거기에도 볼 수 있나 봐. 한번 소개해볼까요?
이번에는 돈키호테 편인데요.
음.
간 닌니가 처음에 친구랑 난 아이돌이 되겠어 이러면서 꿈을 꾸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.
음. 어, 아, 이거 너무 스포하면 안 되는데요. 아, 이거 스포하면 안 돼요, 너무. 음. 그래서, 그래서.
스포하면 안 된다며요.
대략 그건 해줘야지. 어쨌든, 그 돈키호테의 마법책 속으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? 그 세계 속으로?
그 세계 속으로 이렇게 풍덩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쿱을 또 만나고요.
응.
저희가 모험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
응.
오늘의 페이지는 짠!
오이? 오늘의 페이지.
돈키호테.
돈키호테. 이 누군가는 공상가이기도 하고 망상가이기도 한데, 리은이는 어떻게 생각해?
음. 저는 그냥 자기의 꿈을 갖고 있는 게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
어,
그래서 돈키호테가 이렇게 망상가든 그냥 멋있다 하면서 이렇게 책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. 우리 리은이의 꿈은 뭔가요?
저는 아직 막 이렇게 딱 정해지지 않았는데 이렇게 나이를 먹으면 갈수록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또렷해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
음. 훌륭합니다. 훌륭해요. 간식 타임.
저희 첫 권이 피터팬이었잖아요.
응, 응, 응.
근데 피터팬 처음 나왔을 때 여기 하나만 있고 다 텅 비어 있었거든요.
응, 맞아, 맞아.
지도가.
응.
언젠가는 막 이렇게 꽉꽉 채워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이 딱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모험한 게 진짜 많이 채워졌어요.
응. 진짜 많이 채워졌어. 따끈따끈한 책도 오고 달달구리한 간식도 오고 우리 리은이 너무너무 행복하겠네. 일단 표지도 너무 예뻐, 그지?
표지는 항상 이쁜 것 같아요.
진짜. 친구도 등장하고, 그지?
친구는 조금 등장하고요. 이렇게 토니도 나오고
응? 항상 보면 내용도 너무 재밌는데 그림이 어, 정말 예뻐.
진짜 이뻐요.
엄마 돈키호테 정말 좋아하거든.
음.
<laughs> 리은이 수염 달았어.
너무, 너무 귀엽지 않아요?
봤어? 음. 엄마는 항상 우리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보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원작 내용도 충실히 알면서 그 다음에 거기를 살짝 비틀어서 우리 간니닌니가 모험하는 내용이잖아.
음.
그 두 가지 또 쫓는 재미가 있잖아. 응.
책이 이렇게 다 끝나면은 이렇게 이십 권 미리 보기랑 다음 권 미리 보기, 그리고 이제 명작 채팅방이라 해가지고 약간 명작에 대해서 우리가 채팅하면서 소통하는 그런 게 있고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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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렇게 작가 소개,
맞아요. 작가 소개가 아주 자세히 되어 있어요.
그리고 돈키호테 원작의 설명,
응. 응, 응.
그리고 여기는 한눈에 이렇게 읽을 수 있는 돈키호테입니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이렇게 괴물 그리기 이러면서 그림 그릴 수 있는 활동도 있고요.
어, 맞아요.
막 체크 막 이렇게 멋진 기사가 되는 방법 이러면서 저희가 활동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.
응, 응. 맞아. 맞아요. 그래서 책 한 권을 보고 그냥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도 얻고, 어, 스토리도 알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참여하면서 정말 일타 몇 가지를 할 수 있는 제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또 이 시리즈 십구 권 돈키호테입니다.
음. 근데 진짜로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은 이렇게 책을 재밌게 읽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, 맞아. 진짜 재밌어. 그리고 이제 오월 가정의 달이잖아? 좀 따끈따끈하게 출시, 출간이 된 거야. 용돈 받았어, 안 받았어, 우리 간니닌니?
알았습니다.
받았죠. 받아서 막 장난감 사고 화장품 사고 뭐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마음의 양식을 얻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어, 대형 서점 그리고 온라인 서점에서 절찬리 만날 수 있습니다.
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십구 권 돈키호테 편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 리발려 여러분. 그리고 일 권부터 십구 권까지 진짜 알찬 구성이 있어요. 중간중간 혹시 빼먹고 안 보신 분 계시다면 꼭 이 시리즈 숫자 딱 채워서 한번 읽어보시면 진짜 가문의, 어, 보배가 될 겁니다. 음. 이 정말 좋은 책은 전집은 물려주는 거야. 전집도 가능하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